그 오늘 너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당짓기 편이야.
네.
일명 박살의 집이지.
박살의 집이요?
음, 박살의 집인데 사실 내가 이 박살의 집은 캠방 사연을 몰라.
음. 음.
캠방 사연도 모르고 왜 박살의 집이냐.
왜 박살입니까?
다들 궁금할 거야.
뭐가 박살 났습니까, 집에?
음, 처음에는 내가 이 박살의 집이 세상 무너뜨리기라 그랬어. 뭔가를 박살내거나 아니면 세상이 무너졌거나 막 이런 의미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네네.
알고 봤더니 이 세상 무너뜨리기라고 내가 했던 이유가 제보자님의 세상을 무너뜨리러 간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각자의 세상이 있잖아. 그래서 제보자님이 어떠한 세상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 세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가는 거였어.
좋은 의미의 무너뜨림인 거죠?
좋은 의미로.
어.
그래서 우리 무당들 세 명이 총출동한 건데 사실상 이제 그런 의미로 갔던 집이어가지고 거기까지만 전달을 받고 도대체 어떤 집이길래 제보자님의 세상을 무너뜨리고 박살을 내야 될까라는 거였지.
네. 네.
우선 오늘 들려주는 박살의 집 같은 경우는 무당들이랑 많이 엮여 있었잖아.
네.
그리고 이게 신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건 아니었어. 왜냐면 신이었으면 이미 제보자님 스스로가 신인 걸 알았을 거야. 내 생각으로는 무당 세 명을 데려가면서까지 세상 무너뜨리기 집이라고 나한테 얘기한 이유를 이제 알겠는 거야. 어, 내가 신일까가 아니라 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음.
왜냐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물리적으로 귀신을 만지거나 밀었던 좀 그것도 있고 테마 아닌 테마도 있었고 무당 네 명한테 굿도 있고 그 굿당 가갖고 음식을 줬다 했잖아.
네. 네.
귀신밥.
네.
근데 귀신밥은 사실상 밖으로 나가서 귀신밥은 뒷전 음식이거든.
음.
근데 이 뒷전 음식을 줬다라는 건 말 그대로 제보자님 안에 있던 무언가가 신격화돼 있는 거야 이미.
어.
나는 신이다. 네가 뭔데 나한테 이렇게 뒷전 음식을 줘버리냐. 네가 먹어라.
어. 어.
그러니까 완전히 이 믿음이 커진 거야. 근데 많은 무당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가 나는 신일까 아닐까가 아니라 속으로는 거의 신이지 라는 게 이제 깔려 있는 거야.
네. 음.
우선은 이 집에는 총 네 명의 무당과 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보자님과 엮여 있는 거죠, 사실은.
때는 손가락 하나하나 뜯어서 창문 밖으로 밀쳐버리고 한 적도 있고요.
퇴마를 진행을 한 지- 하신 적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봐서 이제 퇴마 쪽 전문하시는 분, 그분이랑 한 팔 년 정도 소통하면서 지냈어요. 지냈는데 퇴마를 해 주셨어요. 해 주셨는데 처음에 손을 잡고 저보고 눈을 감으라면서 지나가는 거 순서대로 다 기억해? 하면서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봤지? 머리 한쪽 깨진 거 봤지? 뭐 봤지? 기어 올라오는 거 봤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은 진짠가 보다. 제가 보는 걸 똑같이 봐서. 그래서 이제 퇴마 의식을 했어요. 빙의가 됐는데 악사들 악기 다 치워버리고 맨발로 나가서 무당 끌어 밖에 나와가지고 창고를 뒤지더니 처음 가본 굿당인데 꺼내서 그 무당한테 귀신밥을 목구멍까지 넣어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아마 시원 형이 무당 세 명이 가야지만 이 제보자님이 생각하고 있는 이 세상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고 음.
네.
판단을 한 거야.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대장은 아마 확고히 이건 신 아니라고 얘기했었을 거야. 시원 형이 만약에 이걸 조상신이라고 생각했다면 안 갔겠지.
네.
시원 형이 이건 신이 아니다라고 딱 단정 지을 수 있는 건 딱 하나의 내용 때문이야. 뒷전 음식을 왜 무당한테 먹여?
어.
이 굿판은 말 그대로 조상신을 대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판인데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음.
앞뒤가 안 맞아. 그렇기 때문에 아마 대장 입장에선 이건 신이 아니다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시원 형도 이걸 알았기 때문에 제보자님도 그리고 그 믿음이 크기 때문에 무당 세 명에 가서 이건 아니라고 진짜 헌팅을 해봐서 아니면 박살을 내야 된다 라고 해서 박살이 집이 된 거야.
음.
보통 신이면 뭐겠어?
네. 신이면 뭐다는 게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조상신이거나 이러면은 헌팅을 했을 때 이제 경험상으로 뭐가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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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어떤 것들이 있었지? 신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명패를 들고 온 조상신이 그 집안에 있어.
네. 네.
그건 뭐겠어?
뭘까요?
장비가 울리면 안 되지.
아, 신이면.
신이면 울리면 안 되지. 시원 형이랑 여우가 먼저 헌팅을 들어갔고 우리 shaman 팀은 차에서 대기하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정말 신일까 아닐까.
네. 네.
그때까지도 우리도 끝까지, 왜냐면 제보 내용을 모르는 상태로 간 거잖아.
음.
우리가 확인하러 간 건데 무당 셋 다 동일한 건 신이 아니다.
음.
그리고 저기는 허주 잡신들이 다 자리 잡고 있구나. 이거는 어찌됐든 우리가 올라가서 솔루션은 이제 하는 쪽으로 간 거지.
네.
신이 아니라고 이미 우리는 판정이 난 상태였어.
네.
그리고 헌팅 내용을 보면 거울 쪽 라인에서 전자기장이 엄청 흘러. 솔직히 말해서 이 제보자님 집 같은 경우는 다 전자기장 천지긴 해 사실.
음.
악마.
당신은 재미있습니다.
어... 잠깐만 형아들, 잠깐만, 진짜 잠깐만. 거울이 얼마나 센지 좀 보자. 하나, 둘, 셋.
아, 바로 나타나지, 형. 네. 보여? 아, 보여?
씨, 아, 보여, 보여, 보여.
야, 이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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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개 레전드 아니냐?
와, 진짜.
내가 말했지, 침대 위에 있다고.
에.
침대 머릿마에서 이러고 있네. 거울 뒤집어 볼게요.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어, 아, 잠깐만, 미안해. 아, 잠깐만. 거울을 비추니까 싹 사라진다.
이미 제보자님 몸 자체가 그릇이 돼 있고, 그리고 그 외적으로도 이 제보자님이 살던 집에 흉흉한 일이 있던 흉가야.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건 그냥 장비가 의미가 없었던 거지, 사실상.
음.
말 그대로 복도 라인에서 거울 있는 쪽. 시원 형이 손거울을 침대에다 올리고 장비를 놓는 순간부터 모든 게 시작이 돼. 처음에 우리도 봤을 때는 안 보였거든.
네.
귀신들이 안 보였어.
네.
그냥 보였던 위치는 화장실 문이 열려있는 거울 앞쪽이었어.
음.
처음에는.
네.
근데 대장이 손거울을 든 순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어.
거기에서 흉흉한 일이 있었고 제보자님 몸에 붙어있던 것도 있고 그 외적으로도 뭐 딸려 들어온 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거울에서 뭐가 온 걸까?
뭘 타고 왔는데 뭐지? 뭐가 온 거지?
저주겠지.
아.
거울은 보통 저주잖아. 그럼 누가 저주를 내렸을까? 되게 어렵지.
네.
스스로의 저주도 있겠지만 보통 무당들의 저주야.
네. 양밥 같은 건가요?
양밥이 저주지.
음.
근데 왜 양밥을 내렸을까?
뭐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될 텐데.
그 이유는 있지.
어떤 겁니까?
어쨌든 제보자님 몸 안에 무언가는 있어.
네.
허주든 잡신이든 남의 신이든. 근데 무당들 입장에서 이걸 그냥 신이라고 칭해버리는 거야. 그럼 뭐겠어?
음.
신굿을 하든 눌림굿을 하든 어쨌든 무당 입장에서 계속 보내야 돼.
음.
나한테 오게끔.
어.
뭘 보내겠어?
뭘까요?
뭐 잡기일 수도 있고 잡신일 수도 있고 계속 무언가 힘들게 만드는 거지.
음.
그러다 보니까 제보자님은 이걸 오랫동안 여러 무당이랑 엮여 있다 보니까 온갖 저주가 그냥 다 들어와 있는 거야.
사기인가요?
이제 그 부분을 오늘 좀 디테일하게 얘기할 부분이야. 여기 집에 대해서는 일단 좀 그렇게 크게 얘기할 건 없는 것 같아.
네. 음.
손거울을 딱 들고 전자기장이 흐르면서 그때 이제 월패드가 또 이제 오작동했잖아.
네네.
근데 밖에서 내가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웅성웅성 소리가 나면서 거기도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한 거야.
와, 난리 났네.
이건 뭘까? 말 그대로 우리를 내쫓으려고 할 정도의 힘인 거야.
어.
자기 직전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자기 직전에?
네.
그때 울렸을 때 그때는 뭐 하고 계셨어요? 자기 전에? 핸드폰?
네, 핸드폰으로 했어요.
알겠습니다. 네.
사실상 거기가 뭐 별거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좀 강했어. 그 정도로 힘이.
음.
왜?
오랫동안 믿음을 받은 것도 있겠지만 제보자님 스스로가 믿음을 키운 것도 커. 그러다 보니까 우리를 내쫓으려고 한 기운 자체가 밖에까지 가버리는 거야. 근데 내가 이러고 카메라를 찍고 있긴 했는데 그 경보가 안 꺼지는 거야.
어.
어떻게든 우리 내쫓으려고.
어.
그리고 이제 손거울을 든 후부터는 온갖 귀신들이 다 나오기 시작한 거야.
네.
다 나오면서 이제 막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우리 무당들이 올라갔지. 선생님들하고 올라가서 딱 보는데 제보자님 옆집에서 어? 이거 자살기 기운 느껴지는데 옆집에서 옆집이 문 자체가 거의 진짜 폐가야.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해봐. 그 경보음 울리고 우리 전자기장 때문에 장비 다 울리고 하는데 옆집에서 아무도 안 왔어. 층간소음 자체가 심했을 거거든. 근데 더 웃긴 건 양 옆집에서 자살기 기운이 느껴졌어. 양쪽. 제보자님 기준으로 양쪽이야. 그래서 이제 내가 들어가면서 어? 이거 제보자님이 몸에 타고 있는 애들 때문에 그냥 흉가로 들어오신 거구나.
음.
무당들의 저주도 있겠지만 거기에 있던 귀신들도 있어.
네.
그러니까 흉가를 아예 들어가신 거야.
네.
한마디로 내가 봤을 때 얘네들은 자기를 대접받는 건 좋아하지만 신꽃이 아닌 그냥 스스로 제보자님 몸을 가져가려고 했던 거지.
네.
어차피 제보자님 스스로가 나는 신이다, 내, 나한테 있는 건 신이다. 그리고 빙의 증상과 모든 걸 할 수 있잖아. 그게 편했던 거야, 얘네들은.
음.
그래서 그 상태여서 아, 이거 좀 심각하다.
네.
무당들도 이렇게 계속 세뇌를 시킨 거잖아.
네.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래서 진짜 이제 박사를 내러 간 거지.
네.
들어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귀신들 천지야, 솔직히 말하면. 음. 사람이 살 수 없는 구역인 거야.
네.
화렌쌤하고 이제 대포 형님한테도 물어봤는데 다 똑같았어, 사실 의견은.
음. 음.
똑같아가지고 일단 이 집부터 털고 여기에서 지금 상주하고 있는, 말 그대로 그게 뭐냐면 제보자님 몸에도 있겠지만 밖에 나와서도 상주해.
네. 네.
그냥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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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들의 목들이 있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솔루션을 진행을 하는데 원래는 잡아놓고 천천히 불러다가 하나하나 이렇게 좀 접신을 한 다음에 풀어나가려고 그랬거든.
네. 네.
근데 이제 화련쌤이 종을 치고 돌고 있었잖아.
네.
이제 나는 뒤에서 이제 보고 있던 거야.
네.
누가 들어가고 이제 몇 위가 들어가는지 대포 형님한테.
네.
화련쌤은 이제 모는 거였고. 근데 대포 형님한테 들어가는 위가 좀 많더라고.
네.
많은데 대포 형님이 갑자기 쓰러지신 거야. 지금 접신되면 안 되는데.
네.
깜짝 놀란 거야, 나도 사실. 네. 거실로 와가지고 마무리를 지을 생각이었거든.
네.
근데 갑자기 이게 대포 형님이 어떻게 보면 접신을 하시면서 살짝 감긴 거거든, 그거는.
어.
접신은 맞는데 감기였다라는 건 무조건 막 빙의됐다, 그 귀신한테 몸을 뺏겼다가 아니라 너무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대포 형님도 많은 위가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대포 형님이 그걸 견디지 못하고 거기서 뱉어낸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접신이 바로 된 건데 내가 바로 이거를 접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
네.
진짜 이악 물고 버텼는데 거기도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대포 형님이 갑자기 접신이 된 거야.
네.
그냥 봤는데 웬 할아버지인 거야. 명패도 없어. 옷도 안 입고 있어.
네. 네.
그러니까 옷을 안 입고 있다는 게 조상신들이 입는 옷을 입고 있지 않는 거야.
네.
근데 그래서 어, 신 아닌데. 그래서 내가 떠보잖아. 왜 오셨어요? 그러니까 지켜주러 왔어. 이런 이야기를 해.
네.
지켜주러 왔으면 제보자님 이렇게 힘들어할 이유 없잖아요. 몇 대손이에요? 몰라. 자기가 몇 대손인지도 모르고 자기가 누군지도 몰라.
네.
장군이래.
네.
명패도 없어.
네.
그럼 뭐야? 그냥 신 노릇하는 허주 중 하나인 거잖아.
네.
명패가 없으니까. 그냥 거기까지 오케이. 알겠어. 그럼 가주세요. 그게 도와주는 거 가주세요. 안 가더라. 그러면서 화련쌤이 억지로 잡았지.
네.
잡고 대포 형님도 억지로 눌렀어.
네.
눌러놨는데 사실 보였거든. 나랑 화련쌤은.
음.
싫고 있는 걸.
음.
근데 태연하게 대포 형인 척 걸어오더라.
네.
이게 나 혼자 갔었으면 몰랐을 거야.
네. 네.
근데 나랑 화련쌤은 이미 대포 형이 아닌 거 알고 있었거든.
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방으로 끌고 온 거야, 거실로 사실.
네.
대포 형님이 그 할아버지를 눌러놓고 일어났잖아.
네.
왜 대포 형인 척 하냐고.
네.
화련쌤이.
네.
나도 알고 있었거든.
네.
이제 거실로 끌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밖으로 못 나가는 거야.
어.
야!
누구셔요? 누구신데 이렇게 울었어?
아, 재밌네.
진또야 재밌대 네가.
누구세요?
나 장군.
장군이라고요?
누가 장군으로 모셔줬는데?
나 가서 받았어.
너 어디서 오셨는데요?
네가 와서 뭐하게? <laughs>
너 어디서 오셨는데?
아는 산이 백두산밖에 없지?
누가 불렀냐고?
아니, 나 얘한테 원래 있었지.
그럼 장군이 아니네.
아니, 장군이야.
어떻게 먼저 처음부터 있어요?
아니, 나보고 장군이야. 장군이지, 그럼 이걸 뭐야.
그러니까 뻥치지 마. 왜 뻥을 쳐 또. 중간에 왔잖아. 굿하면서. 가야지. 있던 곳으로.
덩실, 덩실 춤도 추고.
있던 곳으로 가야지.
아, 잘 지내고 있는데 자꾸 가래.
응?
여기 조상분이에요? 그러면 집안분?
맞아.
몇 대예요?
나?
네, 몇 대예요?
조상이 아닌데 몇 대인지 어떻게 알겠어. 그지? 응? 조상이 아닌데
조상이야?
몇 대인데?
몰라?
왜 몰라?
몰라, 그런 거.
그럼 장군이 아니네?
또라이네.
내가 왜 또라이야?
술 또라이잖아.
내가 왜?
또라이잖아.
아니야.
할 수 있는 게 뭐 있는데?
나?
응.
얘 보호해주고.
뭘 보호해줘. 얘는 아픈데.
내가 아프게 한 거 아닌데?
그럼 도와주러 온 거예요?
그래.
그럼 가주세요.
도와주러 왔는데 내가 왜 가?
응?
다른 저기 여자야.
그러니까 원기는 쟤 아닌데 여잔데.
어. 그러니까 내가 새끼줄을 가라니까 저기다 집어던지고 남자만 빠져나갔잖아. 너 네가 대장이잖아. 베프인 척하고 있어 네가.
가장 가까운 잘 수 있는 공간. 음. 그 공간에서 이제 솔루션을 하려고 끌고 온 건데 진짜 징하더라.
음.
얼마나 믿음을 먹고 다른 무당들이 얼마나 많이 보냈으면 음. 한둘 위도 아니고 심지어 할아버지가 하나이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그만큼 잡신들이 계속 들어온 거야, 제보자님은. 음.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얘기는 안 했지만 왜냐면 제보자님이 중점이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옆집에 있는 자살기도 왔어.
네.
근데 뛰어내렸다 했잖아.
네.
근데 뛰어내린 건 아니고 약을 먹고 죽었더라고. 목을 메고.
아, 아,
그 자살기까지 오고 막 별의별 귀신들이 다 와서 그제 주변에 있는 그거 다 싹 잡고 뭐 하고 이제 항마를 들어간 거잖아.
와. 네.
왜냐면 그것까지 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우리 무당 세 명이서 딱 얘기했던 건 제보자님은 신이 아니다.
음,
제보자님 스스로가 신인 척 하는 것도 있다.
음.
근데 이제 제보자님 아니라고는 얘기를 했거든.
네.
자기도 모르게 무당들한테 하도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나한테는 조상신이 있다라고 믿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입이 됐구나.
이입이 된 거지, 나도 모르게. 그래서 우리는 그걸 무너뜨리러 간 거예요.
그래서 박살이고.
어, 그래서 박살의 집이었던 거고. 그래서 일단 이 집은 그렇게 해서 이제 항마로까지 해서 제보자님을 다 털었어. 아마 되게 힘들었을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집을 털었다 해서 끝난 게 아니라 제보자님 몸속 깊숙이 있는 애들까지 꺼냈어야 됐거든.
아,
이제 여기 집은 딱 여기까지야, 박살의 집은 사실.
음, 네.
그걸 박살 내러 가기 위해서 간 거여서.
음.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이제 좀 궁금한 건 그 이야기일 거야. 좀 전에 아까 질문했던 거.
사, 사기이냐? 어떤 경우에서 그렇게 될 수가 있을까요?
일단 어렵지. 왜? 내가 이, 왜 이거를 사기라고 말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제보자님을 보기 전 이야기잖아.
그 순간이 아니었으니까.
그치? 굿을 네다섯 번 한 이후를 내가 모르는 상황이고 제보자님을 사주를 내가 영을 뜬 게 아니었으니까.
맞죠.
뭐 때문에 굿을 한지 모르니까.
음,
근데 우선은 오늘 이 썰무당의 비, 진짜 비하인드는 제보자님이 뭐 지금은 괜찮고 잘 지내신다니까 다행인데 사실상 제보자님의 내용을 보면 영매체질이야.
네.
그러니까 집안에 뭐 신기가 있고 이런 걸 떠나서 불사할머니와 어린애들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은 그건 불사줄이야.
네.
그거는 누구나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거고 그 줄이 셀 뿐인 거고 내력이 셌기 때문에 제보자님은 그냥 영매 체질에 기운이 좀 열려있던 사주였던 거야.
음,
근데 이거를 무당들이 그냥 좀 귀신들이 붙을 거 아니야, 호주나. 그걸 보고 신이라고 했던 거야.
좀 기운 있네. 네.
누가 따라다니네 이건데 제보자님은 당연히 영매 체질고 집안 내력 때문에 느끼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뭔가 있긴 한데 그렇게 말을 해주니까 어 그런가 보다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치? 믿는 거지. 왜? 제보자님은 정말 이상한 일도 많이 겪으셨고 귀신도 받고 몸으로 몸소 느꼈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네,
근데 이거를 옛날부터 무당들이 주입을 시키니까 제보자님 혼란이 올 수밖에 없는 거야.
네, 음,
단순한 영매 체질에 집안 내력의 신기가 조금 있었던 것 뿐인데 이거는 그냥 영매 체질과 기문 간사를 눌러줬으면 된 건데 음.
음,
이게 이제 옛날부터 무당들이 그렇게 세뇌를 시키고 굿판에 어떻게든 끌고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허주 잡신들이 그냥 붙어버리는 거야.
음.
제대로 눌러주지도 않고 신꽃을 시키려고 할 거 아니야. 돈을 벌기 위해.
이득을 취하려고요.
그치?
네.
그러면 뭘 하겠어?
대우를 해주나?
그거지. 신격화 무당들이 만들어주는 거야.
아닌 무언가에게 그 대우를 해줘버리는 그런 느낌인 거죠.
굿판을 벌리면 이제 말 그대로 옷을 닦아주고 뭘 하는데 목을 잡아주는 거야. 이 잡신은 말 그대로 남의 조상인데 어거지로 장군복을 입히거나 어거지로 대신복을 입히거나 어거지로 선녀복을 입히면서 넌 이제 여기에 신이야. 귀신한테 목을 잡아주면 귀신 입장이 좋겠어 안 좋겠어? 좋지.
좋죠. 네.
왜? 갈 데 없고 배고프고 원한 갖고 있는데 자기가 귀, 죽어서도 이렇게 무언가를 할 수 있는 명분을 주네?
관심 받네. 음,
명분이 계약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실상 진짜 있는 명패가 없이 난 장군이야, 난 선녀야. 항상 보면은 빙의 치료나 항마나 이런 걸 저 신인 것 같아요 하는 그 당직기 사례들 보면 나 선녀야, 장군이야 이 말밖에 안 하잖아. 음. 그리고 무당이랑 연관이 돼 있어.
네.
이건 다 무당들이 그 목을 잡아줘서 그런 거야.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이거는 이제 내가 오늘 썰무당 때 처음 이야기하는 거거든. 근데 그치, 여기서 꼬이고 꼬이는 거야.
그 꼬이고 꼬이는 거네요. 음,
그러면 이 귀신들도 따지고 보면은 계약 조건이 성립이 됐고 무당들이 목을 잡아줬고 믿음을 줬기 때문에 나는 진짜 얘네 집 조상이 되는 거야.
음,
얘 입장에서. 그럼 제보자님 입장에서는 어영부영 그냥 모르는 남의 조상이 우리 집 조상님이 돼 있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신이 돼 있고.
음,
그러니까 이번 박세리 집 제보자 그런 케이스야.
아,
실제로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거의 반 이상이야.
네. 음, 심각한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많아. 심각한 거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당직기를 제보하거나 이제 하면은 저보러 신내림 받으래요.
네,
그러면서 은근히 그런 게 있잖아. 내가 신인가 아닌가 제보하시는 분들도 있어.
네.
근데 우리는 신을 안 건넨다고는 하잖아. 그분들이 근데 무당이 엮여 있으면 보통이 그런 케이스야.
그럼 좀 제가 좀 궁금한 게 그렇게 믿고 무당이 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많아.
그럼 그게 대물림되는 느낌 아닌가요?
그게 대물림 되는 거지.
너무 안 좋은데 그러면.
사실은 나도 따지고 보면은 난 보였던 사람이 아니야.
네,
보였던 사람도 아니고 무당을 믿지도 않았고.
네,
근데 우리 이제 외할머니 쪽에 할머니께서 진짜 무당이었고 어머니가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조상신 솔직히 나한테 있었겠어?
네. 네. 음.
없었지.
네.
우리 엄마한테 있었던 거고.
음.
그리고 나도 어느 정도의 좀 영매 체질이긴 했지만 귀신은 딱히 그렇게 막 봤다라고 하긴 좀 그래.
음.
그러니까 난 별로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뭐 기운은 느꼈다고 하지만 내가 신경을 안 썼어.
네.
그냥 어머니가 눌린 곳을 계속 했었고.
네.
근데 나 같은 경우도 사실상 무당이 너 신 받아야 돼. 내가? 왜? 네가 안 받으면 동생이 받아. 난 그 말이 싫어서 부정하고 나는 신굿을 했던 사람이잖아.
네.
근데 나 같은 경우도 뚜껑을 열어서 난 정말 봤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 온 건데, 세습무에서 기도를 많이 하고 업을 닦으면서 도를 많이 닦다 보면 음.
네.
강신무로 돼.
네.
이건 뭐냐면 진짜 신이 와버려. 조상신이 있는 거는 세습무 물려받는 대물림인데 강신무는 진짜 천신에서 신이 와.
음.
이런 케이스거든. 그러니까 내가 약간 세습무에서 강신무로 바뀐 케이스인데, 보통은 너, 너가 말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안 좋은 케이스로 신내림을 받아.
네. 네.
그럼 이 사람은 진짜 조상신을 모신 게 아니잖아. 그치?
네.
근데 본인들은 이걸 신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어.
음.
왜? 그 옷을 입었고 목을 잡아줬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은 또 똑같이 다른 사람한테 그 신내림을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되게 애매한 거야.
아. 그리고 좀 궁금했던 게 저희가 당직기를 하면서 뭐 본인이 신이다. 정말 신이라면 어떤 다른 점들이 있었을까요? 직접 이제 형이 갔을 때, 뭐 헌팅을 했을 때.
그러니까 영매체질의 집안 내력도 봐야 되는 것도 맞는데, 우선 첫 번째는 본인이 알아.
네.
정말 내가 신이 왔구나 진짜 확신이 들어. 사실상 신이면 봐봐, 조상신이야.
네.
너는 무당이 돼야 될 팔자야. 예를 들어 몸주야.
네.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 대감님으로 이렇게 왔어, 네 옆으로.
네.
내가 너한테 알려줘야 돼.
네.
날 받아줘야 된다.
네.
그러면 꿈에 나타나든 아니면 이제 좀 기운적으로 주든 아니면 눈으로 보여주든 화경을 보여주든 뭔가를 신호를 줄 거 아니야.
네. 네.
신호를 줄 때 어떻게 줄 것 같아? 보여줘.
보여준다고요?
방울 부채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기의 모습과 함께 그 명패를 보여줘.
네. 근데 그 제보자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들이 싹 다 빠져 있고, 음,
없는 거지. 부채를 들었다 아니면 어떤 남자가 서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상 그러니까 무당들이 한 이야기들도 있는 거고, 제보자님이 귀신을 봐서 그런 걸 뭐 볼 수도 있는 거고, 원래 꿈자리가 사나워서 또는 영매 체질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기운을 느꼈기 때문에 꾸는 경우일 수도 있는 거야.
주워 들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정말 조상신이 왔으면 보여줘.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당집기로 인해서 본인이 신이다. 제보를 해주신 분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아닐 가능성이 높은 게 본인 스스로가 알면은 이렇게 애매하게 행동을 안 하지 않았을까요?
모를 수도 있긴 해.
아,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나도 몰랐잖아.
와, 또 그럼 그 영 점 일 퍼센트도 찾아내야 되는 거네.
그래서 우리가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 때문이라도 가는 거야.
혹시나.
혹시나. 왜냐면 내가 제보자님 사주를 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뚜껑을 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얼굴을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
음.
그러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들어보고 어, 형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판단되면 가는 거고, 되게 애매한 경우는 일단 얘기를 해.
네.
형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로 가능성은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얘기는 해. 이게 내가 항상 말을 조심하고 말을 아낄 수밖에 없는 게 끝까지 다 들어봐야 되고 이게 신이다 아니다라고 판단됐을 때는 이 명패에 대한 그걸 말을 못하는 게 이거는 나중에 답이 되거든.
네. 음. 네.
그래서 많은 분들한테 내가 이걸 말을 안 해주는 거야.
조심스러운 거죠? 음.
왜냐면 지금 많은 사람들은 방울 부채가 보였다, 하얀 한복을 입었다, 노란 한복을 입었다, 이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무당이라는 걸 알고 무당들이 입는 옷을 알기 때문에 아는 거야.
음. 확실히 일반인으로서 궁금한 점이 되게 조심스러운 쪽인 것 같아요. 뭔 말인지 아시죠?
알지?
그러니까 일반인으로서 지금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어 이거 되게 궁금한데? 내가 물어봐야지 하면 되게 애매하고 되게 조심스럽고 약간 그런 게 확실히 좀 있네요.
그게 다 있어.
네.
딱 보면은 하얀 한복에 이렇게 꽃갈모자 쓰고 방울 부채 들고 대신 할머니 노란 한복.
네. 네.
근데 이 정도는 웬만한 분들은 다 아셔. 근데 그게 꿈에 나왔다 해서 신이 아니야.
음.
사실상 상징적인 걸 보여줘. 그리고 대신 할머니 오셨어.
네.
말을 안 하고 그냥 모습만 보여줘.
네.
상징적인 걸 보여줘.
음.
명패를.
음.
근데 이 대답이 없으니까 내가 다 신이 아니라고 하는 거야. 내가 얘기했듯이 오늘은 좀 헌팅에 대한 좀 뭐 그런 내용보다는 박살의 집에 대한 뭐 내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지만 그 외적의 좀 비하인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좀 무당으로서도 얘기하기 좀 힘든 부분들인데 제가 사실 왜 얘기 안 해줘 라는 말을 많이 할 수는 있는데 악이용당합니다. 신령님들마다의 상징적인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상징적인 걸 제가 얘기하는 순간부터 다른 무당은 그 상징적인 걸 내세우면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헷갈려 할 수도 있어. 그래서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네, 그동안 진짜 고생하셨고 제보자님 꼭 잘 되셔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